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 추가된 아케이드, 새로운 게임 모드, 새로운 규칙, 새로운 전장, 아케이드에서 즐겨보세요. 자, 보시면 일 대일 수수께끼의 결투와 삼 대 삼 섬멸전이 있는데 일단은 서-, 수수께끼의 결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수께끼의 결투 같은 경우는 어, 탐사기지 남극에서 이제 일 대일 전투를 벌이는 곳이고요. 어, 매 라운드마다 두 플레이어 모두 동일한 의미의 영웅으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남극에 오신 것을
이제 메이, 메이가 배경으로 있었던 곳이었고요. 야, 무슨 철권이냐?
시작.
와, 나 파라 못하는데? 큰일났네. 일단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봐야 돼요. 어? 일단 얘네가, 얘가 지금 그게 있거든요? 벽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승리.
여기서 끝이.
넌 여기서 끝이다! 이렇게 되면 제가 한 판을 이기게 되죠?
일 대 영.
제가 알기로는 구 판 오 선승인가? 그걸로 알고 있어요.
전투 시작.
전투 시작. 야, 리퍼 오랜만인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감도가 왜 이렇게 빨라? 앉아서 소리를 없애야 돼. 아, 이거 내가, 제가 불편, 제가 불리하거든요, 지금. 아, 이거 없나? 아, 너무 밖에서 먼저 맞아버렸어.
일 대 일.
아, 큰일났네. 아, 위도우 안돼. 나 위도우 못한다고. 씨.
전투 시작.
훅? 이거 먼저 뿌려놓고요. 소리 안 들려. 왜, 왜 어디냐? 여기 있다. 찾았다.
승리.
하하, 머리 보이지롱. 오, 하하.
이
이 대 일. 아, 바스티온. 이건 먼저 자리 잡는 사람이 이긴다, 이건. 무조건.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전투 시작.
일단 고지대를 찾아야 돼요. 고지대가 어딨지? 고지대를 찾고, 저기다. 어, 뭐야, 여기 쏠 수 있는 거야? 아, 쏠 수 있는 거구나. 일단은 치료하고요. 내가 먼저 자리 잡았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어! 어! 죽을 뻔했다. 어! 어! 괜찮아. 언제든지 치유할 수 있기 때문에.
안돼! 야! 오! 오! 간신히 이겼다, 간신히. 오!
점수 삼 대 일.
와, 이거 완전 긴장감 쩌는데요? 제나타.
제네타.
아, 나 투사체 잘 못하는데?
전투 시작.
큰일났네. 괜찮아, 이거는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좀 맞았다 싶으면 밖에 나가면 돼. 없고. 어, 저기다. 찾았다.
나는 역경을
아, 부조화 구슬 붙어있기 때문에 제, 제가 어딘지 알아요, 얘는 지금. 일단 없애놓고. 아, 맞았어, 씨. 아, 너도 맞았지? 너도 맞은 거 다 맞거든?
작은 차질일 뿐.
오! 간다! 나나나나나! 헛! 한 대 맞았거든요, 얘? 개피, 개피, 개피. 지금 가야 돼. Yes! 이겼다! 후!
누구도 살아남을 수는 없어.
예, 베이비!
점수 사 대 일.
사 대 일. 자리야! 음, 강한 녀석!
사.
야, 이건 긴, 긴 싸움이 되겠군요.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아, 덤벼라, 이 녀석. 거, 아, 오케이, 거기 있다고? 알겠어. 발소리를 줄여. 아! 일단은 안 쏩니다. 일단 와리가리 해주고. 오, 에너지 채우고. 승리! 야! 획득한 보상! 전리품 상자! 제가 오 대 일로 이겼습니다. 아, 리퍼는 솔직히 지면 안 됐는데, 진짜.
최고의
최고의 플레이, 바스티온. <laughs> 이게 제일 혈전이었어요. 제일 힘들었어. 왜냐면 에너지 십밖에 안 나왔었거든요. 하지만 바스티온의 치유 능력으로 간신히 살았죠. 야, 이거 간신히 이겼지, 간신히. 아, 리퍼를 지냐? 어? 리퍼를 지냐? 아, 리퍼 하면 안 되겠네요, 저 이제. 완승. 한 대도 안 맞고 죽이면 완승이라고 뜨나 봅니다. 네, 지금까지 어, <laughs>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러지였고요. 탐사기지 남극에서의 일 대일 전투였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아, 솜브라 찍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